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매년 다양한 기관에서 보고서를 통해서 부자 혹은 대중부유층 등에 대한 여러 가지 분석들을 내놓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금융경영연구소의 경우 대한민국 웰스 리포트를 통해서 일반적인 부자가 아니라 진정한 부자, 슈퍼리치에 대한 보고서를 발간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다루었던 케이비경영연구소의 부자 보고서의 경우 부자의 기준이 금융자산 십억 이상을 가진 사람이었는데 하나금융경영연구소가 정의하는 슈퍼리치는 이러한 부자들 중에서 금융자산이 백억 이상 또는 총자산이 삼백억 이상을 보유한 부자를 말합니다. 우와, 그냥 금융자산 십억이 아니라 백억? 아니면 총자산이 삼백억? 정말 상상도 못할 액수인데요. 이 정도면 슈퍼리치로 불려도 전혀 이상할 거 없는 액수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이렇게 금융자산 백억 또는 총자산 삼백억 이상 보유한 슈퍼리치는 몇 명이나 될까요? 보고서에 따르면 일반 부자들의 오 퍼센트 정도가 슈퍼리치라고 나오는데요. 이 부자의 정의가 케이비경영연구소의 부자 정의와 같은 금융자산 십억 이상을 보유한 사람으로 나오는데 이십이 년 기준 대략 사십만 명 정도였으니까 슈퍼리치는 일반 부자의 오 퍼센트인 이만 명 수준이 아닐까 싶네요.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자면 이십이 년 기준 이들의 총 자산 평균은 삼백이십삼억 원으로 부동산 활황기인 전년 삼백칠십삼억 대비 오십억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십이 년 들어서 부동산 침체기가 온 만큼 그 하락폭이 컸던 것 같아요. 이들의 자산 구성을 살펴보자면 삼백이십삼억 중에 금융자산이 오십 퍼센트로 백육십일억 원, 부동산이 사십팔 퍼센트로 백오십육억, 귀금속, 예술품 등 기타 자산이 이 퍼센트로 육억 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활황기였던 전년도에는 부동산이 이백육억으로 총 자산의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한 거에 비하면 부동산 쪽의 하락폭이 많이 컸네요. 금융자산 쪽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자면 주식의 비중이 십육 퍼센트, 채권, 펀드 등이 십오 퍼센트임에 반해서 현금 및 예금의 비중은 무려 오십팔 퍼센트가 되었네요. 코스피 지수가 삼천 선을 뚫었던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주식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 채권 및 펀드가 이십 퍼센트로 투자성 금융자산의 비중이 육십오 퍼센트가 되었던 거에 비하면 경기 침체가 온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슈퍼리치들의 금융자산 비중에 큰 폭의 변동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슈퍼리치들은 무엇을 하는 사람들이며 직업이 어떻게 될까요? 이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한 건 바로 기업 경영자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기업의 씨이오 혹은 자기 사업을 하는 오너들이라는 말이겠죠. 그 뒤를 이어서 의료나 법조계 전문직이 이십 퍼센트, 기업체 임원과 부동산 임대업자가 각각 십이 퍼센트로 삼 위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은 슈퍼리치들의 생활적인 면인데요. 이들은 어느 정도 벌고 어디에 주로 살까요? 슈퍼리치들의 연평균 소득은 약 십이 점 삼억 원으로 일반적인 근로소득자들의 연평균 소득인 사천만 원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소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덕분에 전년도 십오 점 칠억 원에 비하면 삼 점 사억 원 정도 줄어든 수치네요. 그 구성을 보면 근로소득이 이 점 육억으로 전체 소득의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사업소득이 삼 점 오억 원으로 이십팔 퍼센트, 재산소득이 사 점 팔억으로 삼십구 퍼센트, 기타 일 점 오억으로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네요. 일반적인 근로소득자들이 근로소득이 대부분인데 반해서 슈퍼리치들은 소득의 구성도 정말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투자 등 재산소득 비중이 확실히 더 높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들 슈퍼리치가 가장 많이 사는 곳은 아무래도 서울, 그 중에서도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특이하게 보고서에 들어간 내용인데요. 바로 금융자산 백억 원 이상의 슈퍼리치가 가장 많은 엠비티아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에스티제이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에스티제이의 경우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는 불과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수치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위를 차지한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로 절반 이상이 에스티제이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투자를 통한 부의 증식이 큰 만큼 T와 J 성향의 비중이 높은 것 같네요. 부자들의 엠비티아이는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웰스 리포트를 통해서 슈퍼리치들의 현황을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슈퍼리치들이 부를 일구는 방법, 부에 대한 생각 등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